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차입니다. 오래가는 연애를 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불필요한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. 상대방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드는 상상, 아, 상상? <laughs> 일어나지도 않은 오만 가지 일들을 막 상상합니다. 내 남자친구 혹은 내 여자친구가 친구랑 술을 마신다고 하거나 뭐 나간다고 했을 때 지나가다 누구한테 번호 따이는 거 아니야? 헌팅 들어오면 어떡해? 거절 잘할 수 있어? 지금 만나는 거 친구 맞아? 계속 확인하려고 하고 그게 아니라는 확답을 듣고 싶어 하죠. 연애 초반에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잘 모르고 주변 사람들도 알지 못하고 이 사람이 술을 마셨을 때 친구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불안감이 증폭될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. 하지만 반복되지 않아야겠죠. 처음에 그랬고 누군지 말을 해줬다면 더 넘어가지 않는 분들인 거죠. 물론 과거에 만났던 상대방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거나 바람을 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상대방은 노력을 하고 믿음을 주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과한 의심, 불필요한 의심을 계속하게 됐을 때는 이 연애 지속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고 보여요. 상대방이 하는 말을 믿어주는 사람, 그리고 그 상대방도 마음을 알고 존중해주고 이용하지 않는 경우도 연애를 오래 할 수 있겠죠. 두 번째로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더 베풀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당연한 건 세상에 없다. 딱 여기서 보통 끝나요. 오래 연애를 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고마워할 줄도 아는데 베풀 줄도 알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상대방에게 어떤 걸 해줬어요. 상대방이 어 고마워, 너무너무 고마워, 자기 덕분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나중에 내가 고마웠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자기한테 도움받은 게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준비했어 라고 더 갚을 줄 아는 겁니다. 그런데 또 여기서 좀 특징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만큼을 해줬는데 이만큼으로 돌려주는 건 아니에요. 이 상대방이 주는 것에 있어서 좀 비슷하게 주게 됩니다. 왜냐면 또 너무 크게 되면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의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서로가 각자 가지고 있는 장점으로 서로에게 베푸는 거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 이 경우 되게 많죠. 어, 서운한 거를 차곡차곡 차곡 쌓았다가 한 번에 폭발시키는 경우 당연히 많습니다. 저도 예전에는 많이 그랬고요. 사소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어려운 거죠. 상대방에게 서운하다 또 서운하다 또 서운하다고 얘기하면 상대방도 지치고 나도 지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내가 참고 아 저건 내가 참고 약간 요렇게 느낌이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겁니다. 서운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 자기야 나는 이런 상황에서 내 감정이 조금 이랬어 라고 알려주는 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 감정에 대해서 굳이 숨기거나 굳이 참는다라는 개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눈치챌 수 있도록 내가 쌓아두지 않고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여러분들 상대방의 마음이 멀어질 수도 있는 거지만 내가 마음이 멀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래가지 못하는 거지. 왜냐면 쌓인 게 쌓인 게 쌓인 게 풀리지 않아서 내가 상대방을 볼 때 좋지 않아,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아, 계속 서운한 게 쌓였던 것들이 하나하나 긁어부스럼이 돼가지고 저 사람 행동 하나에 어 저거 별론데? 이거 별론데? 라고 더 더 안 좋게 보게 되는 것 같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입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해봤으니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안정적이고 무던한 사람입니다. 내가 일주일에 육 일을 일하는데 그 중에 한 오 일을 여자친구 만나고 남자친구 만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주일에 육 일 일하니까 이 주에 한 번 정도 만날까? 나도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충전하고 나서 자기를 만났을 때 또 행복하게 만나고 싶어 라고 말을 할 줄 알며 상대가 이 말을 했을 때도 어 그래 그러자 라고 이야기하는 안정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. 사실 이렇게 들으면은 그게 너무 사랑이 아닌 거 아닌가, 안 좋아하는 거 아닌가 <laughs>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두 성향이 만나면 생각보다 무던하게 오래 갑니다. 개인의 시간, 본인의 시간을 굉장히 소중하게 잘 챙겨갑니다. 그러면 이 분들은 이 애인과 별로 만나지 않았는데 한 달이 가 있고 세 달이 가 있고 네 달, 다섯 달이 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오래 가려고 생각했던 게 아니고 그 무던하게 흘러가는 시간이 결국 우리 왜 벌써 삼 주년이야? <laughs> 라는 식의 대화가 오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저는 굉장히 이 타입과 멉니다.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어, 상대방이 뭐 친구랑 만난다고 하면 잠 못 자겠고 막 이러거든요. 집 들어가는 거 보고 싶고. <laughs> 연애를 오랫동안 잘 지속하시는 분들은 이런 성향을 많이 가지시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.